여기서 아, 다 써요. 다 써요. 지금 다 써요. 봐봐요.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10시 10분입니다. 구박. 자, 저는 신형 기아 타스만을 타고 큰 차로 좁은 길과 좁은 주차장을 다니고 있는 유튜버 10시 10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저는 1종 보통, 1종 대형, 대형 트레일러 2종 소형 면허가 있고요. 사단법인 <laughs> 크게 돌기 협회 협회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박. 자, 제가 여기 온 곳은 선릉역의 삼흥 오피스텔, 삼흥 빌딩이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구독자분께서 추천해 주셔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피스텔 빌딩 건물들이 좀 늘 그렇듯이 빡셉니다. 여러분들 상가주택이나 특히 상가 프라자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프라자 건물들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 강남에도 지금 삐까번쩍한 건물들이 많이 있지만은 강남 재개발할 때 급하게 지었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주차장이 협소한 곳이 많습니다. 차들은 많고 차들은 점점 커지고 주차장은 그대로니까 아무래도 우리 서울의 현실을 인정하면서 큰 차를 구입을 할 때는 내가 정말 출퇴근을 할 때 힘들다 뭐 이런 것도 좀 봐야 돼요. 예. 아무래도 뭐 이렇게 이런 큰 차들이 주차장 맨날 들락날락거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전 재밌지만. 자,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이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삼흥 어디냐? 삼흥 찾아보자. 삼흥 처사죠? 아, 삼흥 빌딩 여기인 것 같은데 일로 가서 주차장으로 들어가야겠죠? 아, 일로 크게 돌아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크게 돌아서, 네, 저분은 이제 크게 돌기를 아시는 거죠. 자, 10시 10분 삼흥 빌딩 주차장 선수 입장 let's go! 자, 제한 높이 2.2m고요. 자, 천천히 가봅시다. 자, 오프로드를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거는 뭐 이런 주차장 가면 돼요. <laughs> 지금 보니까 또, 예, 경사가 또 미쳤네요. 지금 항상 인생이 오르막길 있으면 내리막길 있는 법이라고 벌써부터 올라올 때가 걱정이 됩니다. 저는 벌써부터 올라올 때가 걱정되는 게 두렵습니다. 지금. 여기에 특이하게 관리실이 하나 있네요. 자, 내려갑니다.
자, 가봅시다. 자, 여기도 또 유료 주차장. 야, 여기 또 시원하게 돌려야 되네. 어? 시원하게 돌려야 돼. 자, 천천히 천천히 내려갑시다. 자, 가봅시다. <laughs> 자, 아니 항상 주차장을 진짜 많은 데를 갔지만은 늘 새로워. 늘 짜릿해. 진짜 늘 새롭고 늘 짜릿한 게, 와, 이런 식으로 정말 설계를 할 수도 있구나. 어떤 곳은 정말 편한 데가 있어요. 정말. 오, 씨. 또 말하다가 또 긁을 뻔했죠. 자, 천천히. 너무 붙이면은, 너무 붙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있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에 제가 긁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쭉 빼서. 여긴 그래도 그나마 좀 편안한 분위기인데요. 예, 여기서 좀 크게 돌지를 못할 것 같아서 아쉽지만은 요 정도로 돌아서, 야, 경사도가 싹 내려가네. 자, 갑니다. 요런 거 쓱 쓱 쓱 쓱. 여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좀 올라올 때가 좀 문제인데 아직 내려올 때는 괜찮습니다. 네, 내려올 때는 쓱 쓱 쓱. 우측 제가 보면서 우측 얇게 지금 피고 있거든요. 앞쪽을 붙여가면서 뒤쪽을 살살살살 살살 긁어주는 거죠. 살살. 자, 앞쪽을 살살 살살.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습니다. 지금 팰리세이드도 보이고요. 네, 카니발도 보이고 국룰이죠. 네. 자, 아빠들의 데일리 카 아닙니까? 카니발하고 팰리세이드. 자, 앞쪽을 붙여서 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아, 제가 보니까 이 타스만이 데일리로도 괜찮아요. 깡통도 괜찮아요. 지금 보니까. 아, 깡통에 진짜 옵션이 많아요. 스마트 크루즈 있지. 응? 스마트 크루즈 있지. 뭐야 이거 뭐 차로 유지, 어? 뭐 이것도 있지. 안전 기능도 많지. 그리고 차가 자체가 단단하잖아요. 예, 바디가 짠짠하잖아요. 이런 차를 타야 돼. 물론 도심 주행은 경차를 타시고, 예, 용도에 맞게 타시면 되는 거니까. 예. 자, 여기서 좀 크게 돌아야죠. 왼쪽에 붙여서 크게 돌겠습니다. 왼쪽에 붙여서, 야, 이거 크게 돌 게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내려오자마자 일로 왔어야 되는데, 아, 각도가 잘못됐다. 아, 근데 그냥 올라가자. 자, 왼쪽에 붙여, 오, 쉣, 깜짝아. 왼쪽에 붙여서 경사도 또 돌았죠. 자, 경사도 돌았습니다. 자, 앞에 보닛이 길기 때문에 감으로 갑니다. 이게 오프로드지. 응? 이게 오프로드지. 이게 오프로드지. 지금 봐봐요. 이런 데가 어딨어 지금. 무슨 성 올라가는 느낌이잖아. 지금 간달프가 반지의 제왕 두 개의 탑에서 그 흰색 말 타고 거기 로젠 성인가요? 뭐 어디 성, 그 성 올라가는 그 느낌 아니에요? 다닥다닥 다닥 하면서. 자, 앞에 타듯이 올라갑니다 지금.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여기서 안 속죠? 이번 바로 왼쪽으로 갑니다. 그렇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이번에는 또 우측에 있네요. 자, 이 차량은 사실 여기 주차 라인이 있지만은 어? 박은 거 아니죠? 안 박았어요. 안 박은 것 같아요. 네, 안 박았어요. 안 박았어요. 자, 왼쪽에 붙여서, 아, 여긴 좀 잘 돼 있네. 자, 올라갑니다. 자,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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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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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앞에 붙여주면서 왼쪽. 자, 여기는 그래도 할만하다. 예, 여기는 이곳은, 자, 여기 안 속죠? 이번에 바로 올라갑니다. 저쪽이에요. 아, 여기가 양옆으로 번갈아 가면서 돼 있구나. 자, 이쪽으로 이렇게 빼서 쫙 돌려서 이쪽으로 옵니다. 와서 왼쪽에 붙여서 크게 돌아야죠. 자, 왼쪽 붙여서, 어우, 터보다 보니까 쑥, 쑥 올라가요. 자, 쑥쑥쑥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싸움은 천천히 올라갑시다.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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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자, 현대판 마차를 타고 있는 거죠. 뭐 저는 사실 현대판 마차를. 이게 몇 마력이었더라? 200 얼마 마력 되려나? 사실 그런 거 사실 큰 관심은 없어요, 제가. 예. 저는 오로지 주차장을 갈 수 있냐 없냐, 주차장을 재밌게 올라갈 수 있냐 없냐, 그거거든요. 자, 왼쪽에 붙여서 크게 돌아야겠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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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왼쪽 붙여서 우측으로 쭉쭉쭉쭉쭉 쭉쭉쭉. 좋아. 여기가 좀 빡세네. 여기 좀 낮네. 자, 빛이 보이죠? 빛이 보이네요. 문이 열리네요. 제다의 광선검도 보이고요. The Force is with you. 자, 갑니다. 싹싹싹. 자, 천천히 천천히 출구 앞에 다 왔고요. 더 돌립니다. 자, 아, 좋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니까 천천히 앞에 차 조심. 아, 아주 좋은 선택이에요. 앞에 여기다 경차를 주차한 거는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왼쪽 와서 돌려서. 자, 10시10분 삼흥빌딩 선수 퇴장. 아, 깔끔하게 돈 안 내고 회차로 나왔습니다. 깔끔하네요. 뭐 요 정도야 뭐. 자, 삼흥빌딩이 생각보다 좀 쉬워갖고 바로 아남타워 옆에 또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신 곳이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도 한번, 예. 여기가 좀 많이 빡세요. 여기가 좀 많이 빡세서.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추천해 주실 때는 뭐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몇 번지 뭐 요런 식으로 좀 해주세요. 제가 어디를 갈 때 강남구를 검색을 한다든지 무슨 동을 검색을 한다든지 무슨 역을 검색을 한다든지 하니까 아까 뭐 그냥 대충 뭐 어디 빌딩 추천이요 하면 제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뭐 그걸 지나칠 수밖에 없어요. 보통 제가 이게 저쪽인가요? 예. 기다리는 나를 아남타워 왜 모르시나요? 자, 아남타워 남자들 하는 걸 제가 싫어요. 예, 남자들 싫어합니다. 자, 아남타워, 아, 연석이 시작이네. 자, 선수 입장 let's go. 여기를 좀 가운데 연석을 굳이 했어야 됐나? 크게, 아니 좀 굳이 가운데 저렇게 연석을 했어야 되나 좀 의문이 드네요. 굳이. 시트 앞에 좀 빼고. 자, 내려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5km 이하 바닥 진행 방향 엄수. 자, 또 내려가 봅시다. 자, 여기까지 괜찮았죠. 왼쪽 붙여서 크게 봅시다. 자, 천천히 슬로우, 천천히. 바닥 진행 방향 엄수라고 돼 있죠. 근데 여기서 뭐 어디 더 갈 수가 있나요? <laughs> 1차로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지금 저는 딱 보면 아는 게 전조등이 밝고 페인트 칠이 잘 돼 있잖아요. 관리 잘하는 빌딩입니다. 예, 관리단이 잘 구성된 곳이에요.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앞에 지금 좁아요. 근데 쉽지 않습니다. 뒤도 얇고요. 좁아요. 이런 매너 나쁘지 않아요. 요런 매너 나쁘지 않아요. 세심한 배려죠. 야, 올라갈 때, 야, 아니, 너 좀 귀엽다. 아니, 좀 화살표도 좀 귀엽네요. 좀, <laughs> 화살표도 좀 귀엽네. 자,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쑥쑥쑥쑥. 자, 앞으로 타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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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앞쪽 보면서 천천히 천천히. 뒤에 차 붙었어요. 차 붙었어요. 차 붙었어요. 10시10분. 흔들리지 마세요. 흔들리지 말고 가던 길을 가세요. 무쏘의 쇳불처럼 흔들리지 말고 가세요. 천천히 쭉 앞쪽 빼고요. 자, 뒤로 돌립니다. 옆으로 돌립니다. 천천히 천천히 5km. 굉장히 친절하죠. 계속 붙여져 있습니다. 보행자 주의. 당연히 보행자 주의 해야죠. 주차장에서는 항상 천천히. 저는 좀 전 습관이 어느 정도까지 되어 있냐면은 사실은 저분 좀 천천히 내려오시네. 잘 내려오시네. 어떤 차예요? 큰 차예요? 아까 그, 예, 어쨌건 저는 사실은 주차장에서도 이렇게 그 신호 깜빡이라고 하죠. 저는 그게 습관화돼 갖고 항상 어디 차가 뒤에 있건 없건 그냥 왼쪽 오른쪽 이거 깜빡이 킵니다. 그냥 이거 귀찮아하기 시작하면은 진짜 버릇 나빠져요. 항상 깜빡이 켜야 돼요. 요거에 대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줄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 말이 한 5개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첫 번째 말 이거, 첫 번째 말 이거, 두 번째 말, 아니, 세 번째 말 이거.
그 다음에 뭐 이거 다섯 번째 상향등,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 말이 5개밖에 없는데 하나를 하지 않는다고 하면 얼마나 답답해요. 아, 저분 잘 붙이셨네. 이분 기가 막히게 붙이셨네. 야, 기둥 옆에 기가 막히게 잘 붙이시네. 잘 붙이셨네. 좁으니까 이쪽 분들을 자기 옆에 대시는 분들을 배려하고자 저렇게 바짝 붙인 거 아니에요. 와, 잘 붙이셨네. 저런 분들이 사실은 배려심도 높고 좋으신 분들이에요. 사실 상견례 할 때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심성을 볼 때 주차하는 걸 봐야 됩니다. 예? 주차하는 걸 보세요. 운전하는 거 보지 말고, 운전은 그런 항상 연기를 하잖아. 운전은 막 쌍욕하고 싶어도 참아. 옆에 좋은 분이 있으니까. 근데 주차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옆에를 어떻게 배려하는지. 심성이 올곧으면은 주차 라인을 잘해요. 저거는 괜찮아요. 왜냐? 저거는 괜찮아요. 왜냐? 옆에 아무도 차가 없잖아. 앞에 옆에 아무 차가 없잖아. 그러니까 널찍하게 대도 되는 거죠. 널찍하게 대도 되는 거예요. 자, 천천히. 야, 여기 많이 내려가네. <laughs> 여기 많이 내려가. 자, 천천히 꺾은 다음에 다시 돌려서. 자, out, in 조심하세요. 자, 천천히 우측 항상 보면서. 근데 항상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생각한 게 뭐예요? 내려올 때는 그나마 쉽다. 내려올 때는 제가 위에 있고 이 보닛이 아래에 있으니까 시야가 자동적으로 확보가 된다. 하지만 올라올 때가 문제죠. 올라올 때가 앞에 보닛이 길고 언덕이기 때문에 앞이 들려있고 안 보이잖아요. 특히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around view가 없고 순전히 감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빡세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다 내려왔어요. 이제는 올라갈 길만 남았죠? 좋아요. 여기서 한 번도 내려가는 게 없죠? 아니, 없습니다. 없습니다. 자, 여기서 지하 주차, 저 기계식 주차가 있다는 거는 다 올라왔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크게 돌기 위해서 우측으로 빼고 올라갈게요. 올라갈게요. 배터리 한번 갈고 갈게요. 자, 가봅시다. 자, <laughs> 여기서 경사가 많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아남타워 경사 굉장히 높아요. 자, 근데 이 베이지색 페인트 칠한 것들이 굉장히 마음을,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네요. 그래도 경사가 높은 것 치고는 지금 센서등도 안 울렸죠? 왼쪽도 여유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천천히만 잘 가시면은 문제가 없어요. 지금 제가 제일 힘든 건 뭐냐면은 제가 소변 마려워요. 그거 말고는 지금 크게 앞쪽에, 근데 이거 요건 좀 아쉽다. 이거 크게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건 좀 아쉽다. 저거 없었으면 제가 앞쪽으로 쭉 빼갖고, 자, 여기서 아, 닿았어요. 닿았어요. 지금 닿았어요. 한번 내려서 보여드릴까요? 닿았어요, 지금. 지금 여러분 원래 뺐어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한번 영상을 보여주려고 지금 닿았어요. 봤어요, 지금. 봤어요. 봐봐요. 네, 봤어요. 지금 사실 닿았습니다, 지금. 박았어요, 박았어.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뒤에 차도 없고 하니까. 자, 다시 내려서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괜찮은 게 뭐냐면은 워낙 저속으로 제가 살짝 가서 꿍 찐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타스만 뭐 이 정도 뭐 괜찮지? 새끼 뭐 이렇게 태어나서 픽업트럭 태어났으면 뭐 오프로드 즐기려고 태어났으면 저 정도 뭐 꿍 한 거 뭐 괜찮지 뭐 새끼 뭐. 안 그렇습니까? 주차장 주인 뽑기 잘못 만났는데, 응? 일부러 받기도 하고 이거 이러는 거죠 뭐 새끼 뭐. 가보자. 자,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크게 돌아야 되는데 여기서 크게 돌아야 됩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와서, 야, 여기가 좀 빡세네, 왼쪽에. 그리고 여기가 뚫려 있다 보니까 심리적으로도 좀 무서워요. 심리적으로 좀 무섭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올라갑니다. 천천히. 자, 갑시다. 천천히. 지금까지 괜찮습니다. 여기 폭도 괜찮고요. 경사도가 좀 높거든요. 경사도가 높은데 그래도 빠져나갈 만합니다. 자, 여기서 좀 이게 여기 저 안전 표지판이 있어서 좀 그게 좀 불편하긴 해요. 크게 돌아야 되는데 그거 빼고는 굉장히 좋은 주차장이 맞습니다. 자, 여기서 돌리세요. 여기서 좀 최대한 크게 붙여서 앞쪽을 타듯이 앞쪽 쭉 빼고요. 돌리고 갑시다. 붙여가면서 가야죠. 좀만 더 빨리 가볼까요? 이렇게 좀만 더 빨리 가볼까요? 쓱 쓱 쓱 쓱. 왜냐면 회차가 10분 안에 나가야지 공짜거든요. 지금 조금 속도 올렸습니다. 5km를 올렸습니다. 일반 차량들처럼. 자, 아까처럼 제가 살짝 여기 기둥에 살짝 붙여봤잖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 필요는 없지만은 심심하면 해보세요. 심심하면은 정말 앞쪽에다가 뭐 스티로폼 하나 대시고, 아니면은 뭐 그 다이소 가면은 그 닭 우는 거 있잖아요. 깍 이거 하는 거, 그걸로 한번 연습해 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그래야지 좀 자기 센서 등, 어허, 여긴 좀 다르네. 여긴 좀 자기 센서 등이 울릴 때 그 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지금 기아 타스만을 지금 잘 모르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그래도 운전했던 또 협회장에 그게 있으니까 공간의 감각 능력으로 살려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돌려서 앞쪽 붙이고, 지금 기아 타스만이 뽑기를 잘못해서 주인 잘못 만났죠. 예, 좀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도 하나도 없는, 예, 가난한 타스만으로 태어난 것도 불행해 죽겠는데, 뒤에 픽업트럭으로 태어나서 뒤에 물건 한 번도 실은 적 없고 주차장만 쏘댕기고 있으니까 조금은 불행한, 예, 타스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타스만으로 여러분들하고 제가 소통을 하면서 정말 재밌게 지금 잘 놀고 있지 않습니까? 아하! 아하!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꼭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이걸 한다고 해서 제가 돈을 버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휴, 주차요금 안 내줬는데 또 냈어. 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청 재밌게 해주셨다면 댓글도 남겨주시고 영상 잘 봐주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래요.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선수 퇴장! 천천히 올라갑니다. 천천히. 자, 갑시다. 천천히. 지금까지 괜찮습니다. 여기 폭도 괜찮고요. 경사도가 좀 높거든요. 경사도가 높은데 그래도 빠져나갈 만합니다. 자, 여기서 좀 이게 여기에 저 안전 표지판이 있어서 좀 그게 좀 불편하긴 해요. 크게 돌아야 되는데 그거 빼고는 굉장히 좋은 주차장이 맞습니다. 자, 여기서 돌리세요. 여기서 좀 최대한 크게 붙여서 앞쪽을 타듯이 앞쪽 쭉 빼고요. 돌리고 갑시다. 붙여가면서 가야죠. 좀만 더 빨리 가볼까요? 이렇게 좀만 더 빨리 가볼까요? 쓱 쓱 쓱 쓱. 왜냐면 회차가 10분 안에 나가야지 공짜거든요. 지금 조금 속도 올렸습니다. 5km를 올렸습니다. 일반 차량들처럼. 자, 아까처럼 제가 살짝 여기 기둥에 살짝 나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한번 연습을 해볼 필요는 <laughs> 없지만은 심심하면 해보세요. 심심하면은 정말 앞쪽에다가 뭐 스티로폼 하나 대시고, 아니면은 뭐 그 다이소 가면은 그 닭 우는 거 있잖아요. 깍! 이거 하는 거, 그걸로 한번 연습을 해보셔도 돼요. 근데 이제 그래야지 좀 자기 센서 등, 어허, 여긴 좀 다르네. 여긴 좀 자기 센서 등이 울릴 때 그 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지금 기아 타스만을 지금 잘 모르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그래도 운전했던 또 협회장에 그게 있으니까 공간의 감각 능력으로 살려서 가는 거죠. 자, 이렇게 올려서 앞쪽 붙이고, 지금 기아 타스만이 뽑기를 잘못해서 주인 잘못 만났죠. 좀 되어 있는 것도 하나도 없는, 가난한 타스만으로 태어난 것도 불행해 죽겠는데, 뒤에 픽업트럭으로 태어나서 뒤에 물건 한 번도 실은 적 없고 주차장만 쏘댕기고 있으니까 조금은 불행한, 타스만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타스만으로 여러분들하고